저 약간 돌았거든요. 그냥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고추랑 양파도 듬뿍 담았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나도 내일 곱창 먹을 거니까 일단 자자. 곱창 잘 있나? 오, 잘 있구만. 에이, 모르겠다. 다 먹자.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델킷 소곱창과 그리고 대창입니다. 원래 내일 먹기로 했었는데 제가 도저히 잠이 안 와서 오늘 새벽에 소주랑 함께 곱창 대창 한번 즐겨볼랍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단은 먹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곱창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인터넷에 주문하면 이렇게 봉지로 오잖아요. 이 원재료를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 소곱창에 한우 97%라고 써있죠. 이 원재료를 꼭 확인해야 돼요. 왜냐면 가짜 곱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델킷 소곱창은 아무래도 그 초벌 전보다 초벌 후 중량을 체크해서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이 좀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laughs> 그럼 일단 이쪽부터, 여기는 불닭볶음면 매콤하게 준비를 했고요. 델킷 대창. 곱창은 두 종류인데요. 육안으로 잘 안 보이시죠? 이쪽이 델킷 한우 소곱창, 이쪽이 델킷 호주 소곱창, 그리고 이쪽은 델킷 염통입니다. 왼쪽에는요, 파하고 콩나물하고 대파 같이 먹을 거고요. 소스로는요, 곱창 소스 준비했고요. 그리고 앞에 매콤하게 불닭 소스 준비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럼 불을 켜고 약간 염통을 더 익혀야 되거든요. 소주부터 따고 갈까요? 소주! 하, 곱창에 소주라니.
아우, 침 고여. 미치겠다. 자, 일단은 소스를 가지고 와서 대창 폭 담궈. 소리 들었어요? 바삭한 소리? 미쳤나봐. 소주. 오늘 완전히 미쳤다. 대창 한 번 더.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사실 이건 소스를 안 묻혀도 맛있을 것 같지만. 한우 소곱창. 와. 일단 곱이 엄청 많아. 그러면 이제 호주. 뭐가 차이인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호주. 확실히 한우는 좀 곱이 많아가지고 좀 더 고소해요. 그리고 호주는 약간 부드러워. 요 차이가 있네요. 일단 면 불기 전에 일단 면도 먼저 먹고, 면이 판에 있어가지고 약간 누룽지 스타일이야. 하, 세상에. 일단 한 입. 사실 원한 건 아니었는데 중간중간 바삭하니까 또 다른 맛이네. <laughs> 자, 이번엔 염통. 원래 염통부터 먹는 건데 제가 일부러 제일 늦게 구웠습니다. 염통은 부드럽게 먹어야 되거든. 너무 부드러운데? 응? 너무 부드러워. 올려가지고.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소주. 아, 저 약간 돌았거든요. 그냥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와, 대창 한 번 더. 불닭 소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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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는데 소고기 같아. 아, 미쳤는데? 짠. 아, 진짜 맛있다. 아, 이번에는 호주. 미쳤어. 불닭. 이게 좀 부드러워가지고 잘 넘어가요. 아, 이거를 싹 올려서. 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아니, 불닭볶음면이 대창을 싹 감싸주네. 약간 느끼할 수 있는 걸 잡아주네. 아, 이제 곱창. 이제 소스 안 찍고. 따로 양념을 안 찍어 먹어도 본연의 맛 때문에 너무 맛있어. 집에서 먹었던 소곱창 중에 최고야. 너무 맛있어. 느껴지가 않아. 쫄깃쫄깃해. 곱량도 많아. 와, 내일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네 진짜. 와, 너무 맛있어. 미쳤나봐. 불닭. 안주 준비. 크, 죽인다. 식감 미쳤어. 제가 웬만하면은 야채를 많이 먹어요. 느끼합니까? 저 보이세요? 별로 야채 안 먹는 거? 너무 맛있어. 그냥 먹어도 맛있어. 와, 미쳤는데? 살짝 딱딱하지만 괜찮아. 맛있거든. 미쳤다. 와, 안주 준비.
이게 제가 지금 화면으로 보여줄 수 없는데 남편이 지금 옆에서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먹고 싶어? 소주잔 들고 와. 이건 혼자 먹을 수 없는 맛이야. 델킷 소곱창과 대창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그냥 집에서 한번 시켜 드세요. 미쳤습니다. 진짜. 눈빛이 고양이 눈빛 있잖아요. 장화시는 고양이. 와, 진짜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 집에서 곱창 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델킷입니다. 무조건 강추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와.